갖고 왔습니다. 뭐야호! 와, 근데 이거 너무 베스트 플랜인데? 안녕하세요, 수습인생입니다. 이번 덱은 리산 탈리야 덱인데요. 저번에 올린 리산질리언 덱이랑 비슷하긴 한데 탈리아를 쓰니까 얼음노예 복사가 진짜 장난 없더라고요. 이제 가장 베스트 상황은 얼음노예의 유망한 미래를 사용한 뒤 탈리아로 그걸 복사해가지고 한 번에 노예를 네 개 깨우는 건데요. 요렇게만 성공하면 리산드라의 수호자까지 한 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최고의 플랜이고요. 만약에 이게 아니더라도 그냥 얼음노예 깨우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. 이제 멀리건 같은 경우는 무조건 얼음노예를 찾아주는 게 좋은 것 같고, 나왔다면 진행카드 위주로, 그게 아니면 그냥 다 돌려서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어떻게든 얼음노예를 빨리 풀어주시고 바로 킬각을 열심히 봐주시면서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얼음노예를 좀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번 좀 추천드려보는 덱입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페이커 센세다. 룬테라인들이 가장 착각하기, 착각했던 아이디 넘버원.
토니 리 오천 원전설연구소 리분덱 기억이응.
아이고, 토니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전설연구소 리븐 덱이요? 한번 봐볼게요. 제가 잘 안 하긴 해가지고 아파하는 거 봐. <laughs> 어, 이거만 때려주면 좋고, 이거 약자부터 맞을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
이 세상을 꽁꽁 얼려주지. 날 피할 순 없.
일단 이것만 때리고 곰발이라도 쓰나? 세자매 해가지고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괜찮아요. 아, 이거 괜찮아, 괜찮아.
수호자들이여.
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게. 근데 어차피 탈리아로 이거 복사만 해도
전쟁의 어머니가 우리를 하나로 이끌 것이다.
융함이 저번에 이거 당했다니까? 여기다 유망한 미래 쓴 다음에 유망한 미래 쓰고 탈리아로 복사했어. 한 번에 이거 네 개 뽑히는 거 보고 존나 소름 돋더라. <laughs>
복종한다. 여긴 우리 땅이다.
여기 우리 땅이다. 여긴 우리 땅이다.
예리한 칼날만 숨통을 끈.
모두 주를 경외하고 두려워하리라. 공 알아.
두려워한다.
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지.
<laughs> 이거 제가 지려면
모두 정렬!
트롤 노래? 트롤 노래 쓸 수 있긴 해요. 음. 오.
영광을 위하여 덤벼라!
어차피 뭐 딱히 없긴 하거든요.
몸 좀 녹이세요.
몸 좀 녹이세요. 게임 끝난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진짜 탈리아가 질련 버전보다 탈리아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공기가 차갑군.
메바 쓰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.
따른다.
나른다. 메바밖에 없거든요? 그거 아니면 이거 막을 수 있는 거가 없을 텐데. 이러면은 빙결기 더 없던 거고, 이래도 끝인데? 나가! <laughs> 나가! 왜 여기다 트롤 노래까지 써놓고 왜 여기다 빙결까지 쓰는 거야, 아깝게.
실력 좀 볼까? 난 딱 보면 알아.
하고 이거는 요즘은 어떤 덱이 재밌을까요? 이 덱 어떠세요? 리산탈리아? 이거 재미는 되게 있을 것 같은데. 또 얼음노예 뽑았습니다. 이만화는 약간 킵해가는 느낌으로 가고, 이거 이즈?
안 부르는 줄 알았잖아.
이거부터 그냥 나갈게요.
난 백발백중이야. 아이고, 아프겠는데?
빰빰빰. 저 룬테라 나오기 전에요?
모두 차갑게 식겠네.
어, 그냥 <laughs> 저 그냥 게임? 뭐 그냥 했는데?
네, 뭐 회사 다니면서 회사에 회사 다니면서 그냥 방송 그냥 저 하고 싶은 거 했어요. 그냥
잘 보고 배워. 날 막을 순 없어.
일단 풀어남 풀립니다, 여러분들. 아, 모노슈리마 또 재밌지. <laughs> 이러면 빙결기 맞을 확률이 높긴 한데 가자! 어떻게 막을래? 오, 십육 딜 다. 이게 또 메바가 있을까? 이거 너무 나가고 싶은데, 아, 메바래. 발광 맞으면은 얘가 또 죽어가지고 그게 좀 기분이 나쁘거든요?
보아라, 이것이 힘의
얘가 살아있으면 이즈가 아무것도 못하긴 하는데
이 세상을 꽁꽁 얼려.
보건가 하는 게 별로 그냥 간지비일 것 같아서 뭐 없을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그냥 생각하는 순간은 그냥 있다고 가정하는 게 그냥 제일 나은 것 같아요, 보면.
난 백발백중이야. 아이고, 아프겠는데?
아이고, 아프겠는데. 다음 라운드에 끝내는 느낌으로 가려면 여기서 어차피 얘네 못 죽이거든요, 쨘 저분은. 그러면은 이거 그냥 대충 슈팅이 좀 맞다가
곰들의 부엉이네 잘 오셨습니다.
오, 이즈 레벨오.
너무 잘하잖아.
아마 빙결기 쓰면서 버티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?
다음에
지진 않을 것 같은데?
동정한다.
따뜻한 수프 한 그릇 하세요.
따뜻한 수프 한 그릇 하세요.
몸 좀 녹이세요. 따른다.
이러면 빙결기도 애매하게 써야 되고, 네네네. 곤발 쓰면 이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
외상이 좀 많은데요.
여기다가 아마 뭐 슈팅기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? 딴, 이겼나 보네요. 포기한 듯. 얼음노예 개새끼! <laughs> 없어 없어. 그러니까 저 여관주인 나온 순간 메바도 안 돼가지고 빙결기 하나밖에 안 맞는 건데 압도덱. 이거는 제가 좀만 잘 풀리면 이길 수 있거든요. 햇님님 어서오세요. 이거는 이대로 오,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. 근데 일라 얼음노예 계속 너무 잘 돼가지고 좋다. 탈리아만 나오면 이거 좋겠는데? 저 느낌표 카페 하시면 돼요.
싸우지 않으면 죽을 뿐! 딱 해치워주마! 이 세상을 꽁꽁 얼려주지.
이거 유망한 미래 같은 거 나와도 진짜 준내 좋을 텐데.
걸렸구나.
얼파 두 개.
잃어버린
킹비르. 이게 약간 조절을, 아, 이거 다음날 드라큘라까지 생각해야겠다.
하던 대로 해보시.
기다리다 지쳤다고. 이거요? 그 이거 압도덱, 압도덱입니다. 세자매 같은 거만 딱 하나 더 뽑아두면은 제가 좀 편안할 것 같긴 하거든요.
가자 전설아, 네 가치를 증명해라.
오직 주군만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.
여기서 일단 이거 두 개 풀려 나오면서 저거는 이거 잡을 수 없거든요. 못 잡거든요. 타격이 없어서. 뭐 설마 뭐 슈리마 사코 뭐 그런 거 쓰지 않아. 보통 없어. 압도덱은 잡을 거 없어요.
꿀어라.
네. 이러면 리산드라 레벨업하고
내가 바로 냉기의 화신이다.
경로가 아직 들어가도 별로 유의미한 카드가 없고요.
꿀어라.
제가 그 세자매 하나 나오면은 거의 이길 것 같긴 해요. 근데
냉기의 매력에 빠져보시지.
미래 경로 안 되고 아마 이거 죽이려 들 거거든요. 그래서 탈진이나 뭐 그런 거 쓸 것 같긴 해요. 레넥톤 그 W나 아마 탈진 둘 중에 하나 쓸 것 같은데. 네, 이거 쓸 것 같고.
위험한 게 도움이 되지.
목표 추적 중.
살을 내는 추위다. 자대들이여.
이거부터 볼게요. 세자매 같은 거. 오케이. 탈리아보다 지금은 세자매가 훨씬 나을 것 같아.
와, 여긴 정말 굉장한데!
둔두둔두둔. 이게 얼파 두 개 쓰면 얘가 죽긴 하는데 빰빰빰 빰빠바바바밤. 세 장밖에 없어가지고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현중님 어서오세요.
내가 살아있는 한 모두 죽는다.
삼 코면은 뭐 진짜 없거든요.
돕는다.
아, 저 그냥 다 차단해요, 이모티콘은. 이게 경로를 쓰려면 하나는 안 막을 확률이 좀 높아요. 뭐 아무거나. 근데 아마 경로일 확률이 높아요. 저 한 장은 제가 봤을 때는. 뭐 경로 써서 킬각 보려고 해도 세 장이 있어서 괜찮긴 합니다. 저건 아마 경로예요. 그래서 이거 데려간 다음에 경로 써가지고 지금 킬각 보려고 하는 겁니다.
항복은 없다. 싸운다.
저거 골짜기 쓰나? 골짜기 안 쓰지 않나? 경로야, 그냥. 역시. 제가 예상했죠? 들고 있는 거 거의 백 퍼센트 경로입니다. 원래. 이걸 저는 뻔하다고 표현하죠. 아니야, 이거 오른쪽에 나왔어. 오른, 오른쪽에 나왔어. 원래, 원래 있었어. 저는. 원래 있던 거. 이거는 아마 이긴 것 같아요.
따른다.
Good! 빵빵. 땅땅땅땅. 식당에서 이제 친구들이랑 밥을 먹는데 그 종업원이 된장찌개 같은 거, 된장국 같은 거 들고 오다가 제 다리에 쏟아버린 거예요.
제 다리 그냥 팍 부어버렸어. 완전. 근데 진짜 준내 빡치는 게 그냥 괜찮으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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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뜨거웠어. 거의 준 화상 입는 느낌으로 그냥 괜찮으세요만 하다가 아니, 거기서 또 괜찮다고 해야지. 그냥 뭐 안 괜-, 뭐 그렇게 엄청 심하진 않았어. 안 괜찮다고 하는 것도 좀 애매하잖아요, 여러분들. 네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뭐 물티슈 같이 같은 거 가지러 가는 것도 존나 느긋느긋하게 가가지고 갖고 오고, 그래서 갖고 온 다음에 어 존나 느긋느긋하게 갔다가 뭐 그 뒤로 아무것도 없는 거야. 그냥 그냥 그러고 음식 갖다 주고 막 근데 너무 그냥 짜증이 확 나는 거예요. 아이씨, 이게 맞아? 이게 맞나? 이게 맞나 싶어서 진짜
내 눈을 피할 수 없다.
존내 막 생각하다가 이거 무야호 하나 갖고 오자.
어서요. 게 정말 많아요.
이거 네 개짜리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 다 뽑으면 네 개 나와요. 어, 너무 아픈데? 다음에도 안 열리잖아, 이거.
물러서시죠.
그래가지고 마지막 밥 다 먹을 때까지 아무 말도 없어가지고 결국 제가 그 식당 그 나가면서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냐 해가지고 메뉴 하나 서비스 받고 와우! 세탁비 받기로 했어요. 아, 근데 진짜 그런 거 너무 좀 기분 나쁘더라고요. 이렇기 때문에 제가 무야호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. 무야호! 와, 근데 이거 너무 베스트 플랜인데? <laughs> 여러분들은 약간 그런 뭔가 식당이나 공공장소 그런 불합리한 걸 당했을 때 잘 말하나요? 약간 뭐 예를 들면 음식 어떤 거 뭐 김치볶음밥 시켰는데 오므라이스 갖다 준다든지 뭐 그런 거. 다이아 투 이즈드분 아까처럼 두 배의 두 배. 그러니까 그게 두 배, 두 배 개념이 아니고 얼파를 챙길 필요는 없긴 한데 눈사태 얼파 콤보가 될 수도 있어서 저거는 그대에 있는 덱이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유망한 미래 같은 거는 좀 쓰기 빡셀 수도 있어요. 그냥 심판관 나와가지고 같이 좀 가는 느낌으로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탈리야 써도 좋겠다 이거. 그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.
인류는 구시대의 산물.
인류는 구시대의 산물.
노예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빠른 덱이면은 뺐을 것 같긴 한데 저게 그렇게 빠른 덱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들고 왔어요. 어쨌든 조금은 묵직해가지고.
안전장치 해제.
멀리서 먹구름이 몰려오는
네네네네. 약도나 뭐 슈팅기 같은 거 리산드라한테 쓸 수도 있긴 합니다.
드레이븐님의 시간이.
다음 라운드에는 좀 쳐맞아야 될 것 같아. 그럼 여기서 이제 저는 포인트가 드라클로른이 나가냐 아니면 탈리아로 한번 복사하냐인데, 드라클로른 나갔을 때는 죽을 확률이 좀 높긴 해요 이게. 근데 오케이, 이런 식으로 먼저 뭔가를 빼주면 저는 조금 더 편하긴 하죠.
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?
황고리도 있고. 근데 이게 사만하면은 얘를 잡을 때 이제 신화 신난다? 약간?
살을
아, 어, 신화 세대? 약간 그렇게도 또 돼가지고 일단은 해볼게요.
드디어 네 실력을 증명할 시간이다.
지금
주군의 명마를 받들겠습니다.
네네, 신화 세대. 오케이, 이름 없고 하나 열리고 지금 저 리산드라 탈리야 덱 하고 있습니다.
준비 완료. 따른다.
드라이빔 네 개 찼으니까 아직 부족. 둔둔둔. 그대 하나 썼고 그대를 또 쓰려나? 그대 두 개 이상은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세 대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이게 진짜 나가기가 싫긴 한데 나가는 게 맞겠다. 얘네 얘 피다는 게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. 저 도끼 버그 좀 없앴으면 좋겠어. 도끼 봤었다 하면 자꾸 저거 써가지고. 어차피 언젠간 죽을 놈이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?
뭐 다른 좋은 게 나올 거예요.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. 얼파 안 무섭니? 친구야?
파티를 시작하지.
갓 얼파 드로우. 까비요. 세 대는 없는 것 같고.
잘난 척이 아니라 잘난 거라고.
잘난 척이 아니라 잘난 거라고.
분들의 봉인에 잘 오셨습니다.
여기한테 조금 더 슈팅기 쓰라는 마인드. 뭐지? 어떠
잘
어떠 처음부터 잘 갖고 있었네. 네네네. 좀 몇 개 바뀌긴 했어요.
하늘을 검게 물들여라! 제가 한턱 쏘죠.
너 좀 아프겠는데.
무섭긴 해. 아, 이거 여러분들 지금 얘를 복사할 때가 아니고 탈리아로 얘를 복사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것도 써야 되는데. 얼파에 대한 기대를 좀 높여볼까?
다 엮어내기 전엔 제 여정은 끝나지 않을 거예요. 만약 넘어져도 이 돼지가 절 받아줄 거예요.
또 뭐요? 발광.
부서졌어.
이렇게. 빙결 쓰고 얼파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아, 근데 레비아탄 좀 많이 부담스럽다. 좀 엄청 많이, 매우 몹시 굉장히.
잘 보고 배워.
매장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아니 아니. 아, 근데 매장 쓸 걸 그랬나? 아, 이거 너무 아픈데 슈팅기? 이러면 도끼 쓸 거고. 탈리아로 하고 싶은데 탈리아로 했다가 다음 라운드에 저, 저 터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그게 무서워서. 육, 삼. 신난다 같은 것만 있어. 제 지능 그림이어서 얘를 쓰고 싶긴 한데 이거 어차피 여기서 두 개 이상 안 나온다. 다음 라운드 무조건 질 것 같거든요.
이 바위들을 죽여볼까요?
그래서 이거 하고 다음에 삼 때렸을 때 일단 바로 골짜기 나가고, 그 뭐 여진 신난다 뭐 이런 거 없겠지? 그러니까 이거부터 나가고 그 다음에 얘로 때리는 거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됐지. 세 대까지 쓰나? 원래 한 삼 대는 맞아줘야 되거든요? 원래 삼 대는 국룰이긴 해.
그대는 없을 확률 높고 이즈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. 이러면 이 하나밖에 없고, 세 대를 두 개를 맞았거든요, 제가. 그럼 세 번째 세 대는 배제하는 게 맞겠다. 몇 딜씩이지 이렇게 되면? 딱, 딱댐인데 이거 이렇게 하면 딱댐 딱댐 딱댐. 세 대 하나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. 이게 지금 저한테 최선이거든요. 이거 삼 대거든요. 세 번째 거 찾으면 삼 대야, 세 번째 거는. 나이스. 어땠어 이거? 이거 좀 괜찮지 않았어 이 판?